찬미 예수님. 일월 이십칠일 연중 제삼 주간 월요일 성녀 안젤라 메리치 동정기도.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저희를 자애로이 이끄시어 사랑하시는 성자의 이름으로 저희가 옳은 일에 힘쓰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일월 이십칠일 일 분간의 매일묵상 복음 로마 십이 장 이십일 절 악에 굴복당하지 말고 선으로 악을 굴복시키십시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묵상. 악의 세력은 강력하게 우리에게 덤벼옵니다. 내가 악을 악으로 갚는다면 나는 결코 승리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악에게 패배할 것입니다. 그러나 악을 선으로서 이겨낸다면 주님의 은총을 힘입어 악을 뿌리째 뽑아버릴 수 있습니다. 나는 선행을 더욱 많이 실천해야 합니다. 왜 나는 이같이 행동하지 않는지요? 기도. 주님, 승리는 항상 당신 편에 있습니다. 저를 강하게 하시어 악을 이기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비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평화를 빕니다. 가톨릭 선교사 김안드레아입니다. 오늘부터는 가톨릭 교리 상식을 준비하였습니다. 가톨릭 교리 상식 첫 시간의 첫 질문으로 가톨릭과 천주교와 기독교는 서로 다른 것인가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흔히 개인의 종교를 묻는 설문지에는 가톨릭, 갈로에서 천주교, 그리고 기독교, 불교, 유교 등으로 분류되어서 가톨릭을 기독교와 다르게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 기독교란 프로테스탄트, 다른 말로 개신교를 뜻합니다. 그렇다면 기독교의 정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기독교의 기독은 그리스도를 한자로 표기한 것으로 그리스도교와 같은 표현입니다. 반면에 천주교의, 천주교의 천주는 하늘의 주인, 곧 하느님을 나타내는 한자어 표기로 가톨릭 교회가 중국을 거쳐서 한국에 전해졌을 때 천주교 또는 천주성교라고 부른 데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가톨릭과 개신교는 둘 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요 또 하느님으로 믿고 고백하는 그리스도교입니다. 라고 천주교 용어 사전에서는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그리스도교의 한자 음역한 말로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종파를 통틀어서 표현하는 것입니다. 개신교 측에서 가톨릭과 구분해서 이 용어가 오늘날 개신교를 가리키는 명칭으로 통용되기도 하지만은 이것은 사실 잘못된 것입니다. 따라서 진정 구별을 원한다면은 개신교 혹은 프로테스탄트라고 해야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톨릭 대학교에서 가톨릭 사상을 강의할 때 그리스도교 문화에 대한 얘기를 할 때면은 일부러 우리 그리스도교 문화라는 용어를 사용하지 않고 우리 기독교라는 용어를 사용하곤 하였습니다. 그러면 학생들로부터 어김없이 교수님은 기독교 신자이십니까? 라는 질문을 받게 됩니다. 그렇다라고 대답하면 아주 이상하다는 듯이 기독교 신자인데 어떻게 가톨릭 사상이라는 과목을 가르치냐고 다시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 기독교라는 용어에 대한 설명을 해주곤 하였습니다. 그렇다면은 가톨릭이란 말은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우리말로 보편적 혹은 공번된 또는 일반적으로 번역할 수 있는 이 가톨릭은 그리스어 카톨리코스에서 나온 말로 공번되고 사도로부터 이어온 정통 또는 어느 한쪽에 치우침이 없이 두루 미침 혹은 모두에게 해당됨이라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은 몇몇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구원사업을 보편적 구원사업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가톨릭이란 표현을 처음 쓰신 분은 백십 년쯤에 로마에서 순교한 안티오키아 주교 성 이냐시오라고 합니다. 이냐시오 성인이 순교하러 로마로 가던 도중에 스비, 스미르나 교회에 보낸 편지에 다음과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느님 아버지를 따르시듯이 여러분은 주교를 따르십시오. 또 여러분이 사도를 따랐듯이 원로들도 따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는 곳에 가톨릭 교회가 있듯이 주교가 있는 곳에 교회 공동체들도 있습니다. 라는 편지 내용에 의해서 이후부터 가톨릭이란 표현은 교회와 결부해서 사용되는 일이 많아졌고요.
보편적이란 뜻 외에 참된, 또 하나이고 유일한과 같은 풍부한 의미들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그 후에 십육 세기 종교개혁이 일어나면서 로마 가톨릭 교회에 항의해서 새롭게 교회를 시작한 개신교들을 프로테스탄트, 곧 항의하는 사람이라고 부르면서 보편적이고 참된 교회라는 의미로 오늘날까지 가톨릭이라고 부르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나라에서는 가톨릭 로마 교회, 곧 천주교와 프로테스탄트, 곧 개신교와 또 성공회, 정교회 등으로 그리스도교를 구분하지만 유럽에서는 가톨릭을 로마 교회 또는 로마 가톨릭 교회라고 부릅니다. 이와 별개로 동방 가톨릭 교회라고 부르는 교회들도 있는데, 교회가 동방교회, 곧 정교회와 서방교회, 다른 말로 로마 교회를 또 나뉜 후에 동방교회에 속해 있다가 다시 로마 교회로 돌아온 교회를 동방 가톨릭이라고 부릅니다. 예, 이러한 가톨릭 교회의 네 가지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이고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로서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교회를 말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먼저 하나인 교회로 오직 한 분이신 하느님을 모시고 하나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루어서 한 분이신 성령에 의해 생명을 얻으며, 전례에 있어서도 교황님을 중심으로 교계제도 안에서 일치를 이루고 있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 거룩한 교회로 거룩함의 근원이신 하느님께서 교회 안에 살아계시고 그리스도께서 친히 교회를 세우셨다는 뜻으로 신자들은 은총에 의해서 성화되고 거룩해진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보편적인 교회로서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구원하러 세상에 오셨다는 의미와 또 하느님의 구원 의지에 따라 모든 시대와 모든 민족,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구원의 은총으로 이끈다는 뜻입니다. 네 번째로 가톨릭 교회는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교회라는 특징을 가집니다. 그리고 이 교회에는 믿어야 할 네 가지 교리가 있는데, 그 첫 번째로 천주 존재로서 하느님께서는 만물이 있기 전부터 존재하셨고 또 만물을 창조하신 완전하고 무한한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상선벌악인데 이것을 풀이하면 착한 사람에게는 상을 주고 악한 사람에게는 벌을 준다는 뜻입니다. 이 상선벌악에 대한 내용은 묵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나는 너희 각 사람에게 자기 행적대로 갚아주기 위하여 상을 가지고 가겠다는 내용과 마태오복음에서 그들은 영원히 벌받을 곳으로 쫓겨날 것이며 의인들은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들어갈 것이다 라고 가르치고 있으며, 우리들은 하느님 은총의 힘으로 하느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음을 가르칩니다. 세 번째로 삼위일체에 관한 교리인데요. 이것은 한 분이신 하느님 안에는 성부와 성자, 성령의 삼위가 계시다는 계시진리로 성부께서는 창조사업을, 성자께서는 구원사업을, 성령께서는 성화사업으로 설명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강생구속으로 하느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셔서 죄를 보속케 함으로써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인한 대속으로 누구든지 세례를 받으면은 하느님께 구원받을 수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예수님의 칭호와 또 예수님의 상징적 표현들과 또 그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화를 빕니다. 지금까지 가톨릭 선교사 김안드레아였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영광송으로 마치겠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오늘도 기쁘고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